어른들의 평생교육축제와 청소년들의 혁신교육축제가 어우러진 모두의 축제. 혹시 혁신교육지구에 대해 아시나요? 관악구는 혁신교육지구로 지역과 함께하는 학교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관공서와 학교, 지역주민과 함께 네트워크를 만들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일 년을 결산하는 그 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완연한 가을 주말, 관악구에서 축제가 한창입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풍성한 프로그램, 먹거리가 가득했던 이천십육 관악 평생학습 혁신교육축제.
오 미터 이상 앞으로 빨리 가라고 그래. 뒤에 팀은 천천히 오고 청장님은 천천히.
과거에서 미래로, 길놀이를 통해 미래 교육을 엿보다.
안녕. 안녕.
배움의 길놀이 퍼레이드입니다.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왕과 왕비, 복고풍 교복과 우주복을 입은 오백여 명이 참가한 길놀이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축제의 화려한 문은 열렸습니다.
첫 번째 깨끗한 일이다.
네. 예예. 퇴장하겠습니다. 손 흔들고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청림동 미래 꿈과 함께하는 우리 청림동 주민들께서 입장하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난곡동, 난향동의 주민들이 함께 동시에 입장하고 계십니다. 신서동, 조원동, 미성동, 난곡동, 난향동.
조정만 아시오. 와, 여기 앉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선생님을 거느러 왔다가 이런 무대에 서가지고 이런 즐거운 분위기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이런 복장을 입고 걸어다니다 보니까요. 그냥 다른 사람처럼 이 축제에 놀러 왔다기보다는 놀러와 지는 기분? <laughs> 다른 사람들 또 즐겁게 해주고 무대가 끝나도 더 즐겁게 해주고 하는 느낌이 호위무사의 복장인데요. 나중에 제 장래희망이 경찰인데 왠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수어사이드 스쿼드에 나온 할리퀸이라는 복장인데요. 네, 이 축제 준비하느라 학교 마치고 바로 오기도 했고 가끔은 학원도 빠지고 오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굉장히 크게 열리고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뿌듯합니다.
상상을 뛰어넘는 댄스로 축제의 열기가 달아오릅니다.
관악구에서는 경년제로 이렇게 축제를 항상 벌이고 있어요. 해가 거듭날수록 너무너무 좋아요. 이번에도 길놀이부터 시작해서 어, 퍼포먼스로 플래시몹이라든가 이런 것을 참가, 항상 해마다 참가하는데 어, 제가 관악구에 살고 있다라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정말 감사할 일이에요. 구민이 모두 참석해서 이렇게 진행되는 곳은 우리 관악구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너무 아침에 일찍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피곤하지도 않고 제가 준비를 한 달 정도 해왔는데 이제 오늘 결실을 맺게 돼서 열심히 해서 좀 더 관악 구민들에게도 행복감을 주고 어,
어른들과 학생들, 평생학습과 혁신교육이 만나 모두가 즐거운 축제입니다.
이천십육 평생학습 및 혁신교육 축제 날입니다. 평생학습 기관에서 평생학습 과정을 수강한 그 수료생들과 어, 평생교육을 진행한 강사분들, 그리고 혁신교육에 참여하고 있는 학생, 어, 학부모, 교사분들이 모두 모여서 축제를 전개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그 평생학습 축제 및 혁신교육 축제는 주민들이 기획하고 주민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주민들이 모든 소품을 준비해서 주민들이 주도해서 어, 축제를 준비했다는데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에, 아까 보셨겠지만 어, 그 중에서도 우리 그 줌바스틱을 통한 그 주민들이 그 흥미로운 그 춤, 댄스, 에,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 관악구 주민들이 단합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에서 미래로 라는 주제로 평생학습 축제를 준비했는데요. 어, 이러한 축제를 통해서 관악구 주민들이 더 행복한 시간, 어, 지역에 살면서 만족감을 느끼는 어, 이런 시간이 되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대에선 평생학습 성인 동아리와 밴드 공연, 청소년들의 댄스 공연 등이 한창입니다.
저희가 오늘 관악구청에서 공연을 마쳤는데요. 이런 공연 뜻깊은 자리에 저희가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런 공연이 더 많아지면 저희도 저희와 같은 학교 동아리나 다른 어르신들이 하시는 동아리들이 더 많이 알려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이런 공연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인왕고등학교 댄스부 허쉬 사랑해주세요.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부스가 육십여 개.
네, 이거 요거 두고 자면은 다음날 걱정이 싹 사라져.
걱정에 맡겨주세요.
걱정 인형을 만들고 있어요. 걱정 인형은 그 내가 생각하는 막 걱정이나 악몽 같은 거를 저 인형이 대신 그 걱정을 들어주고 그 악몽을 대신 꺼주는 네, 그런 인형이에요. 반응이 진짜 너무 뜨거워요. 지금 이거 말로 표현해서 너무 뜨거워요. 지금 애들 너무 많이 만들고 다 만들어서 기뻐하니까 너무 좋아요.
뒤늦게 배움의 즐거움을 알아가는 어르신들의 성인문의 한마당.
산뜻하게 하자고. 그래야 사진이 예쁘게 나.
벌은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가족과 함께 참여한 주민들을 위한 예술 선물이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축제입니다.
앞만 바라보는 그런 세태이기 때문에 어, 우리 저 좀 멀리 바라보고 멀리 바라고 멀리 생각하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야 되겠다는 그것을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치, 가르치기 위해서 이걸 쓰게 된 겁니다.
글귀가 좋은 게 많은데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덕불고 필유진이라는 글귀가 있어요. 그러니까 덕이 있으면 주위에 사람이 많아, 이웃이 많은 거예요. 이게 덕이라는 말만큼 좋은 글귀가 없어. 그 덕이 있으면 외롭지 않고 항상 이웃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 세상에 다 그런 사람들만 모였으면 세상이 얼마나 평화롭겠어요.
이 층 전시실에선 주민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전시회 장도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저희 지역사회 이웃들이죠. 이웃들이 서로 이런 뭐, 뭐 집 앞이고 막 이렇게 먼 것도 아닌데 이런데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예, 다 같이 즐기는 한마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축제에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요. 기승전결 붐바스틱으로 <laughs> 너무 신나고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진짜 모두의 축제였던 것 같습니다.
I love 관악 모두의 축제. 관악구의 대표적인 축제로 구민화합의 장이 됐습니다.